차렷! 차렷!
안녕하세요. 다들 오셨어요?
차! 아! 와. 어, 안녕하세요. 오늘 시월 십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후. 아, 시원하네. 아, 현재 아침 여섯 시 삼십 분경 됐고요. 오, 벌써 시월에 중간, 중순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십칠 일이죠. 아, 지금 여섯 시 삼십 분인데 아침 풍경은 이렇습니다. 아직 해가 이 공원에는 완전히 뜨지 않은 상태로 아직 어둠이 깔려 있습니다. 야. 아. 오늘 아침은요, 오늘 아침 운동은 아, 턱걸이하고 푸시업, 하체 스쿼트 열 개씩 나눠서 시간 정해놓고 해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쌀쌀해졌기 때문에 따뜻한 아메리카노 마시면서 하면 아주 좋습니다. 아, 먼저 아, 고무밴드를 좀 치우고요. 아, 턱걸이, 턱걸이 열 개부터 아홉, 어, 푸시업.
시업을 또 하고, 다음은 중량 스쿼트. 오 킬로그램짜리 원판이고요. 오 킬로그램짜리 원판 가지고 중량 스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고, 일 세트 했습니다. 타이머를 일 분, 타이머는 육십 초 맞춰놓고요. 계속 오 세트까지 한번 힘내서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너희 형수가 나를 살렸다 맨날 그러던데. 너희 형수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사는.
잘 찍히고 있는지 이렇게.
아니, 안 나오시는 거야? 아직 안 나오네.
네.
아직 안 나오고 오늘 안 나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망고야, 여기 와, 이리 와. 이리 와.
제가 손에 바른 것은요, 산화 마그네슘 탄마가루라고요. 탄화 마그네슘. 아, 철봉 잡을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흰 가루 바른 것입니다. 어. 푸시업. 저는 푸시업 바를 가지고 푸시업을 하는데요. 바가 없으신 분들은 맨손으로 하셔도 합니다. 맨손으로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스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충분히 앉으셨다가 일어나셔야 됩니다. 이 세트 또 휴식 육십 초요. 제가 휴식을 아, 규칙적으로 설정하는 이유는요, 몸의 근긴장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아, 루즈 타임을, 휴식 타임을 규칙적으로 설정해 놓고 운동할 때하고 휴식 시간을 불규칙적으로 설정해 놓고 운동할 때하고 또 몸의 근지구력, 근력, 어, 효과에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짧은 휴식 시간에 규칙적으로 고강도 트레이닝을 하면 아, 근력, 근지구력뿐만 아니라 유산소가 같이 됩니다. 그러니까 심폐지구, 폐 기능이 좋아지고요. 아침에, 이 아침에 맑은 공기 아, 마음껏 마시기 때문에 아, 폐도 좋아지고, 어, 또 삼 세트 첫! 자, 턱걸이도 자신이 당길 수 있을 만큼 가동 범위 크게 해서 당기는 게 중요합니다. 확실히 가슴이 땅에 닿을 정도로 숙였다가 내려갔다가 쭉 뻗어주죠. 자, 스쿼트. 자, 삼 세트 끝냈고요. 자, 또 휴식 시간 육십 초 반복적으로 삼 세트 했는데 굉장히 숨이 차고요. 아, 에너지가 많이 소모됐지만 오 세트 정도 하시면요, 오 세트를 한 세 달 정도 이 주 사 회, 주 사 회를 꾸준히 하신다면 체중 감량 다이어트 되고요, 근력, 근지구력 향상이 반드시 향상됩니다. 하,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현재까지는 공복 상태고요. 저는 아침 이렇게 공복 운동을 즐겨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에.
자, 사 세트.
가자, 이리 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아, 얼른 와.
이리 와, 이리 와, 망고야.
얼른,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후.
겁이 많아가지고.
아, 예.
네, 겁이 많아가지고.
아침에 이렇게 공원에 많은 분들이 아침 운동을 즐기시고 또 반려견들도 새벽 운동을 아주 즐기는 아주 좋은 모습이 있고요. 아, 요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시원하고. 아, 푸시업. 자동 몸이 확실히. 차. 다음 스쿼트. 스쿼트. 확실하게 앉았다가 일어나는 게 중요합니다. 허리 세우시고요. 하나, 허리, 허리 등 쭉 피시고요. 척추, 척추 기립근 쭉 피시는 거 중요하고요. 쭉 내려 앉았다가 일어나시고, 차, 오, 자, 또 어느새 어느새 또 사 세트까지, 사 세트까지 어우 했네요. 야, 사 세트까지 하고 나면 한 세트 남았기 때문에 마음이 상당히 아, 심적으로 아주 가볍습니다. 한 세트만 하면 끝나지 않습니까? 아, 예. 아, 이렇게 시월 중순이 넘어가고 있는 오늘 이십, 시월 십칠일인데요. 어, 이렇게 아직도 날씨가 어둑어둑하고 기온이 현재 영하 십사 도, 영상 십사 도. 어, 좀 솔직히 말하면은 좀 쌀쌀합니다. 이제는 뭐 반팔 입고 운동할 수 없는 그런 날씨 상태고요. 어, 따뜻하게 입고 다니셔야 할 것 같고, 아, 그러나 뭐 이렇게 런닝과 유산소를 아주 고강도로 트레이닝 하게 되면 어, 저와 같이 이렇게 뭐 상탈하고 또 상탈하고 해도 춥지 않고 또 열이 납니다. 제가 한번 해보시면 아주 효과 보실 겁니다. 이제 오 세트, 오 세트 마지막으로 오 세트 또 정직하게 한번 또 땡겨보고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은 아니. 근데 김치만 똑같은 반찬이지.
철! 자, 차, 차, 열. 후. 자, 푸시업. 자, 하체 운동 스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예. 이렇게 오늘 시월 십칠일 목요일 아침 운동 한 십오 분 정도 한 것 같은데요. 아침 운동 또 이렇게 해봤습니다. 하, 꾸준히 하시면 짧은 시간 안에 고강도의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하, 또 시원한 가을인데요. 저는 한편으로 또 아주 매서운 한파, 한겨울이 또 기다려집니다. 저는 한겨울 한파 때도 똑같이 아침 공복 운동 할 겁니다. 아, 여러분들 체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좋은 태도는 체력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체력을 키우시고요, 자존감을 키우시고요, 멘탈을 강화시켜서 즐겁고 행복한 삶 사시기 바랍니다. 후, 멘탈이 인생이다. 와. 아, 예. 영상 마치고요. 저는 개인 운동 더 하고, 어, 내려가서 또 오늘 하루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